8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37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러분, 조바심을 경험할 때가 있으시지요? 조바심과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는 안절부절하다, 안달하다, 노심초사하다, 애태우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공통적인 삶의 특징은 근심과 원망, 질투와 자기 자신의 문제에 몰두하여 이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불쌍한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자기 연민이 많습니다. 근심과 원망, 질투, 자기 연민이 많습니다. 이러한 마음들이 뒤섞여서 만들어내는 마음이 바로 조바심입니다. 특히 요즘은 온라인 속에서 더 많이 드러납니다. 온라인에서 얻는 것이 없이 속만 태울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조바심으로 힘들 때 세 가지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선 앞을 보라고 합니다. 우리 앞에서 세상에서 중요한 것을 찾고 요긴한 복을 구하는 사람은 그만큼 자신의 미래를 당겨서 쓰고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자신의 인생의 끝을 볼 것입니다. 인생의 끝을 빨리 맞이할 것입니다. 둘째, 3절에서 5절을 보면 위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좌절감을 억누르거나 내뿜지 말고 하나님께 돌리라고 합니다. 무거운 짐을 주님의 손에 맡기며 내려놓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루신 역사에서 가장 깊은 마음의 소망을 찾는 법을 배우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보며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법을 배우라고 합니다. 셋째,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부지런히 해 나가라고 합니다. 선을 부지런히 행하라고 합니다. 자기 연민은 자신이 윤리적으로 책임있게 감당해야 할 일들을 핑계대며 회피하며 피하고 건너뛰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무거운 마음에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양심의 그 가책까지 그 무게를 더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주저앉거나 될 대로 되라는 무책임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매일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부지런히 해나가십시오. 선을 부지런히 행하십시오. 조바심이 들 때 다윗이 제시하는 이 세 가지 해결 방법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은 것을 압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더 너그럽고 주님의 그 큰 사랑에 매일매일 순간마다 만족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